여기 이렇게 심장이 있어요. 이게 심장에 있는데 심장에 혈액을 공급해 주는 게 바로 뭐냐면 관상동맥이라고 하거든요. 관상동맥이라고 하는데 이 관상동맥이 이렇게 지금 막혔어요. 이렇게 막혔어요. 그러면 심장에 혈액 공급을 제대로 하지 못하잖아요. 그럼 심장에 혈액 공급이 안 돼서 심장이 막 쥐어짜듯이 아픈 걸 이걸 갖다 우리 뭐라고 하냐면 협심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협심증이라고 하고 이게 막혔는데 이게 더 막혀가지고 완전히 막힌 거예요. 그럼 완전히 막혀서 심장에 아예 혈액 공급을 못하는 상태를 뭐라고 하는 거냐면 심근경색증이라고 얘기를 하고, 얘는 병원에 즉각적으로 가지 않아서 수술하지 못하면 즉사할 수도 있는 병이 바로 뭐냐면 심근경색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보세요. 심근경색증 즉사할 수 있는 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즉시 일일구에 도움 요청하셔야 돼요. 이 대상자가 지금 우리가 매칭이 됐을 때 대상자에 대한 정보를 받잖아요. 그럼 이 어르신이 심근경색증의 우려가 있다, 협심증이 있다. 그러면 이 어르신이 가다가 쓰러지셨어요. 고객님분이 쓰러지셨어요. 그럼 즉시 일일구에 도움 신청하셔야 되고, 그 일일구나 의료진이 도착할 때까지 혈액순환 잘 되도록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넥타이를 했다 그러면 이 넥타이 풀어주시고 단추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벨트 같은 거 풀어줘가지고 이렇게 느슨하게 해가지고 혈액순환을 도와드려야 되고요.